네, 그럼, 어, 구월 오 주차, 구월 마지막 주차의 추세가, 어, 형성이 되고 유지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금요일 날도 상승을 했던 조일 알루미늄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어, 상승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이십 선 라인에서, 어, 이탈 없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예, 조일 알루미늄의, 예, 실적도, 예, 실적도 계속 우상향하는 것을 보, 볼 수가 있습니다. 매출과, 어, 영업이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까지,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까지 굉장히 탄탄한 회사고, 어, 중국에서 알루미늄 생산을 줄이겠다. 그래서 알루미늄 가격이, 에, 상승이 유지될 것이라는 판단 하에, 어, 상승이 되고 있고요. 보시면은, 예, 거래량이 크게 늘었고 그 이후로 상승이 쭉 유지가 되고 있다. 근데 거래 대금도 빵빵하다. 오백오십억이면 거래 대금도 빵빵하다. 어, 이 종목의, 어, 시가총액이, 아, 삼천억입니다. 예, 삼천억인데, 어, 지금 영업이익도 일 분기에 이백억, 삼, 이 분기에 백억, 삼백억씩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동반된, 어, 찐 추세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가온칩스입니다. 알다시피, 어, 삼성전자의 에이알엠 인수와 관련해서, 어, 시장에 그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주식이, 어, 많이 주목이 됐죠. 그러면서 가온칩스 같은 경우도, 어, 거래량이, 어, 거래 대금이 뭐 삼천억까지도 올라가는, 예, 어마어마하죠. 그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는데 통상적으로 이렇게, 어, 실적이 개선되면서, 실적이, 어, 좋아지면서 백칠십억, 삼백이십억, 사백오십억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도 늘어나는 회사에 시스템 반도체가 대세긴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이런 큰 거래량을 보였다가, 어, 지금 좀 잠잠한 상황인데 충분히 재상승의 어떤 기회가 있을 것 같다. 다만 이렇게 하락할 때는 우리가 접근해서는 안 되고요. 이십일선 위에, 어, 안착하고 다시 상승 트렌드를 보일 때가, 어, 정말 우리가 투자해야 될 시점이죠. 인탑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랜 기간 하락을 했다가 지금 일, 일 중, 이 중, 삼 중 바닥을 보이고 내려가다가 이십일선에서 예, 지지가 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인데, 어, 인탑스 같은 경우도 뭐 휴대폰 부품주인데 보시면은 매출 자체가 칠천억, 일조, 어, 일조 이천억 계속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육백오십억, 팔백칠십억, 천오백억 가까이 올라가고 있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당기순이익도 한 천억 되네요. 근데 시가총액은 얼마일까요? 시가총액은 오천억. 이 시가총액은 오천억. 그러니까 어, 이렇게 실적이 계속 좋아지고 잘 나가는데 저평가돼 있다. 기관은 꾸준히 사고 있다. 이런 종목들은 이십일선이 지지가 되는 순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볼 수 있는 추세주다. 저는 이제 작전주, 테마주, 어떤 그런 종목들은 가급적 배제하고요. 또 막 그 상장 폐지 요건 몇 년째, 사 년째, 오 년째 적자 이런 기업들도 보지 않기 때문에, 또 매출이 형편없거나 뭐 중국 회사이거나 이런 경우도 보지 않습니다. 신세계 같은 경우도 이십일선이 바닥권에 오래 머물다가 이십일선이 우상향하고 있고 이십일선 부근에서 주가가 위치하고 있는데, 신세계는 어떻습니까? 백화점이 굉장히 잘 되고 또 면세점, 면세점도 점점 더 매출이 늘어나겠죠. 어, 매출이 사조 칠천억, 육조 삼천억에서 칠조 육천억, 영업이익이 어, 천억, 오천억, 칠천억, 당기순이익도 적자 사천억, 오천억 늘어나고 있죠. 어, 영업이익이 한 칠천억, 당기순이익이 오천억인데 시가총액은 이조 이천억. 굉장히 매력이 있죠. 그러면 이런 매력 있는 종목들이 영원히 저평가에 머물 것이냐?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기관들은 계속 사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조금 이 시장이 시-, 숨통이 트일 때, 지금은 뭐 모든 종목들이 다 휩쓸려 나가잖아요. 지금 사실은 추세 종목이라고 해도 반대매매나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뭐 실적이나 이 추세와 관계없이 폭락을 보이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지만 시장이 안정화됐을 때 이런 종목들은 추세를 탈 가능성이 많다. 다음은 나이스정보통신입니다. 이십일선에서 완전히 지지되면서 어, 금요일 날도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네요. 어, 애플페이 관련주죠.
그리고 돈을 잘 벌어요. 돈을 결정적으로 돈을 어, 오천억, 육천억, 칠천오백억, 사백억, 오백억, 오백, 오백억 가까이. 당기순이익도 안정적이고. 그런데 애플페이 이슈가 분다 그러면 상승될 가능성이 어, 꽤 크겠죠. 예. 다만 이제 거래 대금이 조금 약해요. 한 이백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번 거래 대금이 좀 터져줘야 된다. 유나이티드제약, 이것도 제약주인데 어, 뭐 코로나 관련해서 많이 예전에 상승을 했다가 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다가 다 토해냈죠. 다 토해냈는데 다 토해냈어도 어, 매력이 있는 거는 실적이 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실적이 잘 유지되는 제약주기 때문에 어, 제약 바이오 테마가 불 때 어, 그래도 한번 거들떠 볼 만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다음은 이제 JYP 엔터인데, JYP 엔터는 어, 이십일선을 깼지만 육십일선에서 어떤 상승 트렌드를 이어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매출이 천억, 이천억에서 삼천억으로 늘어났어요. 영업이익도 사백억, 오백칠십억, 구백오십억 엄청 늘어났죠. 당기순이익도 늘어나고 있고, 그 영업이익이 한 천억 정도 나오는데 지금 시가총액은 이조, 한 영업이익 대비했을 때는 한 이십 배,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비교했을 때는 한 삼십 배인데 어, 그래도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 또 코로나가 끝나면서 각종 공연 이런 매출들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한류의 여파가 크죠. 그렇게 봤을 때는 어, 다시 상승 트렌드로 갈 가능성이 크다. 에스엠도 마찬가지죠. 에스엠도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당기순이익은 뭐 작년에 뭐 일회성 반영이 된 것 같은데 어쨌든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다가 그 이수만 회장이 뛰어가던 그 뽀찌가 또 없어지면서 그런 것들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로 기관과 외국인들이 또 매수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 오히려 제이와이피보다 더 잘 버텼죠. 이십일선 여전히 상승하고 있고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시장이 조금 더 우호적인 분위기로 바뀌었을 때 어 상승 흐름을 탈 가능성이 어 그냥 꼭 꼬꾸라지는 종목들에 비해서 훨씬 높다. 그래서 이 상승 추세를 분석하는 것은 저는 그렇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반드시 오르지도 않고요. 시장이 급락하면 같이 휩쓸려 나가지만 그래도 어 시장이 휩-, 이런 뭐 다 떠내려가는 분위기가 아니고 적어도 평탄하게 유지되는 구간, 어, 하락 흐름이 멈춰진 구간에서는 적어도 육 대 사의 확률, 그러니까 올릴 확률이 육십 퍼센트, 내릴 확률이 한 삼, 사십 퍼센트로 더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에서 꾸준히 투자해 간다 그러면, 어, 성과를 보일 수가 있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이것으로써, 어, 구월 오 주차 마지막 주에 추세를 보인 관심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